움직이는 거 보고, 아래쪽 가고일 움직이는 거 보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저 담벼락 있는 데서 투명 물약 먹고 방금 넘어온 것처럼 똑같이 또 똥물 따라서 쭉 이동입니다. 자, 이번 가고일 올라가면은 내려가면서 투명 물약 먹을 거예요. 자, 이동. 내려오셔갖고 담벼락 중간에서 투명 물약 먹고 이동. 우측으로 해서 똥물 따라 옆에 길 따라서 앞쪽 안전지대까지 이동이요. 자, 로머 잠깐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잡죠? 쫄 잡아요. 로머 아마 올라갔을 거예요. 아니요, 잡아요. 아, 로머가 저기 있네요. 빠르게 잡고 들어가요. 어? 저기까지 안 갈 텐데? 저거 다른 로머일 건데요? 이쪽 로머 아닐걸요? 네, 저기 있잖아요, 앞쪽에. 왜 이래요? 저 로머 아니에요. 자, 본인 안보 하나, 화보 하나 우선 먹고요. 설명 좀 길어요. 네, 다녀오실 분들 다녀오시고, 캐릭 바꿔오실 분들 바꿔오시고요. 자, 짱구님 낙스 여기 지금 앞에 네임드 앞에 오신 거죠? 네. 여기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본섭에서? 아우, 하드코어 유저셨네. 이거 다 해보셨으면 오리지널 때 거의 뭐, 예, 인생 갈아 넣으셨는데요. 이거 다 해보셨으면. 네, 마찬가지로 여기서 3중 이동이고요. 대충 배치 위치 아시죠? 저희는 모서리 네 군데 꼭지점에다 배치합니다. 그렇게 할 거고, 지금 현재 본진 있는 쪽 앞쪽 진영으로 설정하고요. 앞쪽 진영에서 좌우 왔다 갔다 하면서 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네. 안전지대는 지금 현재 저희는 저 앞쪽에 보시면 네임드 밑에 계단 보이시죠? 거기가 안전지대입니다. 네. 첫 번째 딜은 영주 코스아즈 할 거고요. 영주 코스아즈 현재 우리 공대 기준 좌측 방향 앞쪽 좌측 방향 시계 기준으로 7시 방향에 배치할 겁니다. 그럼 1차적으로 첫 번째 딜은 코스아즈 딜을 할 거고요. 두 번째 딜은 모그레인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조 편성 끝나고 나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근딜이시잖아요. 근딜이기 때문에 탱커 지정될 겁니다. 그러면 근딜러분은 그 탱 따라다니면서 딜하시면 돼요. 지금 파티 설정은 얼추 끝난 것 같고요. 짱구님 지금 3파티에 계시기 때문에 용감님이 탱커입니다. 용감님하고 껌정돌님, 그 다음에 짱구님, 그렇게 세 분이 한 쌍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트로 같이 세 분이 밀리는 세 분이 같이 움직이는 이유가 영주 코스아즈가 그 메테오스입니다. 메테오 혼자 맞으면 탱커도 한 방에 거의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분산 데미지 막기 위해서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 좀 특성이 좀 있는데 탱커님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도발 인계를 할 때 도발이 좀 인계가 잘 안 돼가지고 탱커님이 좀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그 밀리 딜러 분이시기 때문에 3중만 되시면 무조건 그냥 안전지대로 빠져서 대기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본인 탱커가 다시 나오면은 탱커가 다시 반대편 쪽 탱하러 갈 거잖아요. 그거 탱커가 들어갈 때 그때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건 아니에요. 탱커 움직임 보시고 다음 쪽 반대편 딜하러 가실 때 탱커 들어가는 거 보고 같이 이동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신 거죠? 네. 밀리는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쪽 좌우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앞쪽 정리되면은 이제 건너편 저 뒤쪽 가서 이제 딜을 하실 건데 블라미우스 쪽 딜은 상관이 없는데 젤리에크경 쪽 딜 가실 때는 밀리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젤리에크경이 신의 경로라는 거 씁니다. 그 연발 데미지이기 때문에 밀리 잘못 들어가서 타이밍 안 맞으면 밀리 전멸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젤리에크경은 굳이 무리해서 딜 하러 안 가셔도 돼요. 자, 설명드리는 동안 안보 하나, 화보 하나 드시고요.
파티 설정 끝난 것 같으니까 좀 더 조 편성하겠습니다. 자, 1파티. 1파티분 영주 코스아즈 1탱. 2파티 영주 코스아즈 교체탱입니다. 자, 3파티 대영주 모그레인 1탱. 4파티 대영주 모그레인 교체탱입니다. 짱구님은 3파티에 계시니까 대영주 모그레인 1탱으로 들어갈 거예요. 처음 시작하면 안전지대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탱커님 따라서 모그레인 쪽으로 같이 이동하시면 됩니다.